너, 너 타봐. 오호. 와. 이야. 우와. 오, 말 타고 있어요. 와우. 오. 이렇게 slow no. 빠르게 빠르게.
아? чадна.
어.
오케이. 오케이.
와. 우와. 와. 우와. 우와, 진짜 멋있어. 우와. 이야. 이게 몽골이구나. Come back! 이야. 말 타는 법 알려줘.
오케이.
네.
Энийг ингээд сайн барь.
음.
Аа. За. Суп. За.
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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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
오케이, 오케이.
오호. 호호호호. 어. 호호. 좋아, 좋아. 오호호호. 좋아, 좋아. 나를 따르라! 여봐라! 누구 없는 기냐? 하동의 왕이 왔도다! 문을 열게라! 나를 따르라!